If we together. <laughs> <laughs> 투사는 오래돼 보인다. 이거. <웃음> <알겠어요>. <웃음> <웃음> 지수이도 저 차를 운전했었지. 그러네. 매트리스를 너무 커서 실을 수가 없는데 <laughs> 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집에 누워 볼수 있는 건가? 주말에 오니까 어쨌든 오늘 매트리스 픽업해서 올라가려고 <laughs> 매트리스 픽업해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매트리스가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저게. 오빠 말에 의하면 저 매트리스를 이제 차에다 실어 주는 직원분 한 분만 와 가지고 저 번쩍번쩍 들어서 갖다 놨다는 거예요. 그, 그, 그래서 <laughs> 왜냐면 나도 아, 내가 도와줘야 되나? 어, 어. 했는데 아무 얘기를 안 해. 어. 그러더니 갑자기 혼자서 번쩍 들더니 어. 그냥 올려. <laughs> 혼자 또 번쩍 들더니 올려. <laughs> 어, 가래. 그러 어? 봐봐, 어. 안 무겁다니까. 콩이랑 아, 근데 나는 여보세요. 이제 어? 이제 벌써부터 아, 무거울 줄 알고. 아, 왜냐면 펄테이블. 이제 저희가 이제 언니네 잠깐 있으면서 네, 언니네 집에 매트리스를 하나 이렇게 세워놓고 쓰는 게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저희 같이 저희 네 명이니까 네 식구니까 침대 하나가 좀좀 부족하니까 언니가 그것 때문에 났는지 모르겠지만 매트리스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면 그 매트리스를 꼭 이렇게 눕혀서 그 침대 옆에다 이렇게 놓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희 가족끼리 이렇게 같이 쓰는데 그 매트리스 무게가 너무 상당한 거예요. 맨날 이제 그 스프링들은. 어. 뭐라고? 오랜만에 와. 보니까 타고 싶은 마음이 나타난다. 어서 <laughs> 아. 가자. 열어도 돼요? 어. 어. 안에서 음. 아빠랑 청소했어. 잘했어, 세아야 이거 엄마 응. 테이블 위에다 올려놔줘. 네. 엄마 커피. 네, 근데 네. 개미 못. 아니야 게, 테이블 위에 올리면. 아니, 개미 못, 개미 못 먹게? 응. 어. 세아도 음. 먹으면 안 돼. 네, 아빠 개미 여기 없어. 진짜 개미들 치웠어. 잘했어. 아빠랑 엄마, 아빠랑 도와주고 있어. 응. 아빠 이거 장방 먼저 넣어줘야 아니요. 왜? <laughs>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어렌지가 안돼서 그냥 벽에다 한쪽 세워놔, 오빠. 저쪽 한쪽에다 세워놔. 아, 어, 거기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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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다 네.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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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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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대충 거기다 놔 아니야 갑자기 장바 먼저 넣고 싶다 아빠 꾸야지순이랑 옷 맞춰서 만꾸야지좀 보라색 어. 이 침대도 보라색이네 아. 어. 그거 여보 강아지 두 마리 데리고 가 강호가 가지 세아강아지 아니야, 강호. 강호. 쉬세야이장오 소리 너무 지르면 안 돼. 네. 아, 하가 죽인 거야. 어, 새한테 뭐, 이거. 밀어 와, 와. 이장오지이장 뭐 아무것도 안 아니야. 아빠 왜 여기도 넣어야 돼? 아아아 네. 맛있겠다. 아아아아 네. 아빠. 네? 아빠 여기 아파. 저킹, 저킹, 킹아 저킹네? 어 안녕 안녕. 아빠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아까> 오달 <오델>, 나. <laughs> 오늘 샤워 치킨. 오늘 언니 어 원락사. 그래 오케이. 이제 위트라이고 줄리비. 줄리비인데 나간 나간 나요. 오 마이 갓. So I t r i the other 망이나살. 망이나살. 어, but not allow something delivery. 아, 원락 나도 d e l i v e r 어, 언니. 언니 할로 할로. 지순 메비 maybe same thinking. 딱 보잖아 s Relaxing. This is a l i t 가 l e bit of a challenge. It's a l i t t l 1아가스학데1학아 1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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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나년1 치킨 나비년 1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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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학년가학년 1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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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노 건에 아들, 나들 본네 치킨 하우스. 아, 뭐 아가씨가, 이거야. 다른 집은 알렉스가 뭐라 했대요. 아. 응. 네, 그래서 안 하고 치킨 집은 근데 옛날에 쓰라고 한게 있어가지고. 아. 근데 물론 그렇게 우리가 크게 불편하면, 인데. 뭐. 근데 우리가 원래 거기 있었을 때는 좀 많이 불편했었지. 그치, 지금이야 좀 괜찮은데. 그러 그런 거를 겪다가 이렇게 창밖을 이렇게 보잖아 문 앞을 보면 그러면 지순이나 나나 생각하는 게아 뭔가 치열하게 살았다. 뭔가 어, 이릴렉싱하다 어. 우리 옛날에 삼보 안에서 니즈 리멤벌 위 삼보 안또 move in here, right? Yeah. 아 삼보. Same, same feeling, same feeling. <laughs> yeah, so that's why when we move in here, t h during one one month. We always buy i outside. t food, t o r o Always r p Always delivery. 브라이언. 고이워 지순이도 처음에 여기 딱 왔을 때 도시 생활한다고. 음. 맨날 시켜 먹었어 진짜 맨날. 아니오케라카월 웨스 이 돌리비? 아니 I mean <웃음> <웃음> 아니 I mean, I mean if you want something 아니야. <laughs> 아, 그래. Because. 그래, 어 Because 오케라시아 이 둘리비 어게 라이크 댓위더 런치바 이 국샤 가하픈 카운트 둘리비 근데 투마로 잘해 봐야 둘리비 여기 이쪽게 라이크 댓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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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 오늘 둘리비 나좀 많이 야 둘리비 안 질리나 봐. 아, 어 사실. 그러면 둘리비 계속 시켜 줄걸 우리 둘리비 가 먹었죠 음위 워리 어 둘리비 여기

e-bike? e-bike sir electric electric charge pwede order? Or, uh, order? order? Uh, order? Uh, order naka? order order no, na ka? order order from manila? no, there in asana? consolacion ano man duga <laughs> wala <laughs> pa ilang <laughs> man hahahaha hahahaha pwede pwede pwede

I can use mom if I hold to ako house. Mm, have here. mm. maybe. Maybe the kamay ka tyonalan. Kito kaya di you also you don't know the road, right? Ako or... ako na? Na dito. Yeah. yeah. I... No. I... There. Mm. Ade. <laughs> oh, di. Why, why why Because ako sit down there and back. Mm. Mm. so ako I... b i this is a esperansa ah so uh, to go to the pain if i go somewhere and then the house owner looks so kind can i ask ayo pode ra p a l i t chicken ah g a yo u l o t t o a l o t t o a n a n ask you da yo p a l i t chicken selakin and then l oh l o t u pode ra 이이 t b 대 t w i t 그래서 아 빨리도 해가 지고 p yeah. i 이런 분야. We p r e p 아 r <laughs> 아 for my house. 아 u t but w h 네 t Only, k a 아, e 아 a b u r n e 아 b 아 r n e r 아 u 아 n 아, 진짜? <laughs>

그니까 이제 가라고 얘기한 거아 가서 까사브 서보디 어? 보디널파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스페이스아 b 비이엔피노이아와아짜아 s 리 r r y I'm v e 리 y c 원 애니 애니 어 u t e 파이너 아, 보리나 뿌리네. 보리나 뿌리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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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작물 편한 작물 따뜻해. 아, 따뜻해. 아 대박, 맞나? <laughs> 핏 하나? 맞을 아, 것 핏? 네, 이것도은로입 이쪽도 입 맞게 그럼 뭐 기입, 라바의 이쪽도요? 라 어. <laughs> 너네 같은 옷 입으니까 되게 귀엽다. 는 언제 이렇게 커? 샴이 해야 돼요. 음, 아, 아. 이제 나가도 돼? 응, 가자. 옷입샀어 아, 에서 아. 달랑터 시장에 장을 이제. 떡볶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워서. 뭐, 뭐 샀어? 어, 아빠. 장모랑 같이 맛있다고 해서 먹 네. 끝까지 먹어 맛있다고 해서 식단이 먹어. 식단이 먹어. 식단이 식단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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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단 먹어 식단이 먹어 힘든건 매한가지인데 맞아요. 죽어라 힘든건 아니지만 솔직히 여보가 다 했지 내가. 그래서 안방을 저 혼자 계속 하다 보니까 짐이 막 널브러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 바닥이랑 이런 데를 한 번도 정리를 안 해서 와, 이제 원제 투성이더라고요. 아 오늘 갑자기 막 알러지가 막 올라와서 좀 힘들긴 하지만 어, 괜찮아요. 저녁 먹고 좀 쉬다 보면 또 괜찮아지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